그 교실에 들어갔는데 우리 교수님께서 어, 재미있는 어떤 주제를 주면서 토론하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 토론 주제라고 하는 것은 어, 결국은 무엇이든지 철학적인 사고를 이렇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아마 그렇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때 교수님이 어떤 문제를 내줬냐 하면은 어, 지식과 선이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주제를 주시면서 토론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 많은 그 우리 그 동급생 학생들이 말하기를 지식과 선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 혼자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때 교수님께서 왜 관계가 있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대답을 했습니다. 지식과 선은 직접적인 관계는 없는 것 같지만은 지식은 악과는 관계가 있습니다. 지식이 발달하면은 굉장히 악이 발달하게 되고 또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그 악을 저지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지식과 악이 관계되기 때문에 지식과 선도 관계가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과학시대에 보면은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사실은 순기능적인 선보다는 역기능적인 악이 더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이나마이트를 만들어 놓으니까 살상 무기를 만들게 되고 또 드론을 만들어 놓으니까 무기를 실어서 나르게 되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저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점점 더 사람들이 더 악해지고 심지어 어떤 미래학자는 말하기를 그 에이아이가 인류 그 멸망의 아마 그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할 만큼 사실은 위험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볼 때에 벌써 역기능적인 또 범죄 같은 그런 것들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기독교 에이아이 위원회가 뭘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에이아이의 순기능적인 복음적인 기능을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인문학에 대한 그, 그 관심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서 인문학 강의도 많이 하고 또 철학이라든지 또 문학이나 예술이나 뭐 미술 이런 것들을 많이 발전시켜 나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말하기를 인문학이 없이는 자연과학은 절대로 성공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복음이 없이는 자연과학도 절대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인문학을 넘어서서 우리는 복음적인 성경적인 대안을 내놓아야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에이아이 위원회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또 우리 좋은 기술자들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해서 정말 이 어려운 시대 때에 그 에이아이가 순기능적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발전시켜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채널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아가페 문화재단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 여러 가지 많은 그 유관 기관들과 또 우리 연합기관들과 힘을 합쳐서 우리 기독교적인 좋은 에이아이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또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제가 AI 시대 때에 우리 복음이 어, 전달되는 아주 놀라운 그런 발전적인 어, 그런 기구로 사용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함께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연구하는 모든 과정들을 살펴봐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